우리 찬송가 이백십구 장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이백십구 장 됩니다. 네? 이백십팔 장. 내 맘과 정성을 다하여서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내 몸을 아끼고 사랑하듯 형제와 이웃을 사랑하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널 미워해치는 원수라도 언제나 너 그렇게 사랑하라. 널 핍박하는 자 위에서도 신실한 마음으로 복을 빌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나 항상 주님을 멀리하고 형제를 사랑하지 못하였다. 이러한 죄인을 사랑하사 주께서 몸 버려 죽으셨다. 속죄의 큰 사랑 받은 이 몸 내 생명 다 바쳐 충성하리. 아멘. 아, 요한복음 십삼 장을 보도록 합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부터 우리 한번 십칠 절까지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
저녁 먹는 중 예수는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자기 손에 맡기신 것과 또 자기가 하나님께로부터 오셨다가 하나님께로 돌아가실 것을 아시고
저녁 잡수시던 자리에서 일어나 겉옷을 벗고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시고
이에 대야에 물을 떠서 제자들의 발을 씻으시고 그 두르신 수건으로 닦기를 시작하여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내 발을 씻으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하는 것을 네가 지금은 알지 못하나 이후에는 알리라.
베드로가 이르되 내 발을 절대로 씻지 못하시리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아니하면 네가 나와 상관이 없느니라.
시몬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내 발뿐 아니라 손과 머리도 씻어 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미 목욕한 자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느니라. 온 몸이 깨끗하니라. 너희가 깨끗하나 다는 아니니라 하시니
이는 자기를 팔 자가 누구인지 아심이라. 그러므로 다는 깨끗하지 아니하다 하시니라.
그들의 발을 씻으신 후에 옷을 입으시고 다시 앉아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을 너희가 아느냐?
너희가 나를 선생이라 또는 주라 하니 너희 말이 옳도다. 내가 그러하다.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종이 주인보다 크지 못하고 보냄을 받은 자가 보낸 자보다 크지 못하나니.
다 같이요.
너희가 이것을 알고 행하면 복이 있으리라.
아멘. 아, 유월절 전에 아, 이제 유월절이 임박하고 예수님께서는 아버지께로 가실 때가 이른 줄을 아셨다.
아, 이게 지금 계절적으로도 우리가 사순절을 어제부터 시작됐는데, 이제 예수님께서 유월절이면은 유월절이 어린 양이 되셔서 세상 죄를 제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십자가에 달리시고, 십자가에 달리시는 것은 곧 예수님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시는 것을 의미하는 바로 그때에 주님께서 세상에 있는 그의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셨다. 우리 예수님이 보여주시는 사랑은 끝까지의 사랑이시다. 마지막 순간까지, 세상 끝날까지 주님의 사랑은 변함이 없고 그를 향한, 그들을 향한 사랑은 영원하다. 이런 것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시는 그 사랑도 끝까지 사랑하시고요. 중간에 끊어지는 적이 없고 나의 환경에 따라 변하는 것도 없고 예수님이 마음을 바꾸시는 것도 없고 세상을 사랑하시되 그 자신을 내어주기까지 사랑하시는 그 사랑이 바로 끝까지 사랑이죠. 정말 가장 좋은 사랑, 아, 부부간에서도 끝까지 사랑하는 것, 아, 자녀들을 끝까지 사랑하는 것 아마 부모님의 마음이고요. 아, 뭐 나이 먹었어도 어머니는 끝까지 그 자식을 사랑하는 마음은 변치 못하고, 어머니가 이 치매에 빠졌어도 자식을 사랑하는 그 마음은 끝까지 다하는 것을 저도 이렇게 보았습니다. 근데 우리 예수님의 사랑이 바로 끝까지의 사랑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이제는 아버지께로 갈 때가 되었을 때에 예수님의 행하시는 그 얘기를 보는데, 아, 특별히 예수님께서는 아, 이제는 마귀가 가룟 유다의 마음속에 들어가서 예수님을 팔려고 하는 생각을 갖고 있었다는 것을 아셨다. 아, 그 마음과 생각을 잃지 말아야 되는데, 아, 이 가룟 유다는 마음도 잃어버렸고 생각도 잃어버려서 그만 예수님을 팔려는 생각으로 꽉 차 있었고, 아, 그런 가운데 마귀가 가룟 유다를 노리게 됐다. 이런 것을 우리가 또 쭉 보게 됩니다. 근데 이게 저녁 먹을 즈음에 이렇게 할 때에 우리가 이렇게 보면은 <clears throat> 아, 예수님께서 아, 예, 아마도 이렇게 아, 그때쯤에 최후의 만찬을 행하시는 그때쯤이었을 거예요. 그래서 저녁 드시고 아, 최후의 만찬을 이렇게 나누시고, 그러니까 유월절 절기를 지킬 때에 아, 그 이스라엘에 행하는 그, 그 풍습을 보면은 어, 음식을 여러 번 먹더라고요. 그러니까 유월절 전에 저들의 식탁을 나눌 때에 아, 가족들이 모이고 또 중요한 사람끼리 모여서 아, 일 차 식탁하고, 아, 그 다음에 포도주 마시고 또 식사하면서 이 또 포도주 마시고 하는 것이 아, 유월절의 절기의 그 음식의 습관이었다고 합니다.
아, 그러면서 노래도 부르고 즐거운 시간을 갖고, 아, 하나님께서 우리를 애굽에서 건지셨고 죄와 세상에서 건지셨다라고 아주 선포하면은 아주 가족 유월절 만찬의 절정기에 이르는 그런 때라고 하는데, 아, 바로 이때쯤에 예수님께서 갑작스럽게 또 이렇게 하나의 행동을 하시는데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세족식의 행동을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아, 대야에 이렇게 물을 떠다가 수건을 허리에 두르시고 나서 제자들의 발을 일일이 씻기기 시작하였다. 그랬더니 베드로가 깜짝 놀라면서 아, 주님, 내 발을 씻으려 하나이까 라고 묻는 거예요. 내가 하는 것을 네가 알지 못하나 이후에는 알리라 이렇게 말씀하니 베드로가 대답하기를 절대로 내 발은 씻지 못, 씻기지, 아, 씻지 못, 씻기지 못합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아, 베드로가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그 당시에 아, 그 어느 누구도 자기들이 섬기는 선생님이나 주인이 종의 발을 씻는 것은 거의 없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주인이 바깥에 갔다가 돌아와서 자기 발을 씻을 때에 종들을 시켜가지고 내 발을 씻겨라 이렇게 얘기하는 것도 유대 관습에는 없다고 합니다. 원래 로마 관습에는 주인이 바깥에서 돌아오면은 노예들을 시켜서 그의 몸과 발을 씻기는 일은 많이 있지만은 유대인 가운데는 종들도조차도 이런 것을 행하지 아니하는, 발을 씻기지 아니하는 그런 것이 관습인데, 자기들이 가장 사랑하고 따르는 주라고 얘기하고 선생이라고 모시는 예수님이 시몬의 발을 씻기니까는 베드로가 너무 깜짝 놀라서 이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이다. 예수님 도대체 뭐 하는 겁니까? 제 발을 절대로 씻을 수 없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니까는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그러면 너는 나와 상관이 없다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아니 그러면은 머리하고 손도 씻어 주십시오. 이게 베드로예요, 성격이. 하여간 뭐 베드로는 거의 즉흥적이고요. 성격이 아주 생각보다도 행동에 앞서는 사람이 베드로고, 그러다 보니까는 아주 놀라운 일도 많이 행하지만 실수도 많이 있고, 그런 사람이 예수님의 수제자가 돼가지고 귀한 역사를 감당하는 거 보면은 하나님이 쓰시지 못할 인생은 아무도 없다는 거예요. 성품이 뭐가 나고 말이 앞서서 항상 문제거리가 되고, 아, 성전세를 예수님한테 거두려고 할 때에 예수님도 낸다라고 말씀하면서 어, 예수님이 말씀할 때에 아니 왕, 왕의 아들이 세금을 내냐 이렇게 말씀하면서 아, 그렇지만 예수님께서 저들이 오해하지 아니하도록 아, 먼저 이 고기를 낚으면은 낚은 고기에 한, 그 입에 한 데나리온이 있을 거다, 한, 한 세겔 있을 거다. 그걸 가지고 내라, 너와 나를 위해서 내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그러니까 항상 베드로는 무엇보다도 생각보다도 그냥 이렇게 말이 앞서기도 하고 행동이 앞서는 그런 사람인데, 아, 베드로가 아, 이렇게 큰 실수하면서 말한 것보다도 아, 그 당시에 아, 주인이 아, 선생님이 예, 그 밑에 있는 사람을 씻어주는 일은 거의 없었다라는 것을 대변해 주고 있습니다. 그 예수님께서 말씀하기를 아, 너희는 이미 목욕한 자로서 씻을 필요가 없으니 너희는 깨끗하다. 그렇지만 다는 아니다 이렇게 말 때에 아, 다는 아니다라고 말한 거에는 바로 가룟 유다가 있었다 이런 것을 얘기합니다. 워낙 가룟 유다 마음은 이미 예수님을 팔 생각으로 꽉 차 있는 사람이고 아, 깨끗하지 아니한 마귀에 의하여서 유혹받고 지금 틈틈이 노리는 그런 사람이기에 아, 깨끗하지 아니하다는 것을 예수님은 아셨다 이런 것을 얘기해 줍니다. 아, 그러면서 주님께서 이렇게 십이 절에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자, 이제 발을 다 씻으신 후에 아, 예수님이 옷을 입으시고 행동하시는데 말씀을 이제는 교훈을 가르치십니다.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을 너희가 아느냐? 너희가 나를 선생이라 또는 주라 하니 너희 말이 옳도다. 내가 그러하다. 예수님은 주와 선생이 되셨다는 겁니다. 그런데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내가 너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니. 십칠 절에 너희가 이것을 알고 행하면 복이 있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야, 참 그, 어, 그 제가 옛날에 읽었던 한 책이 있는데 아, 예수님의 그 서번트 리더십이라는 아, 그런 책입니다. 아, 그러면서 어, 이 말씀을 가지고 책 한 권을 쓰시는 아, 그 미국의 그 어느 목사님의 책을 접한 적이 있습니다. 아, 예수님의 리더십은 아, 세상의 어떤 그런 권세 있는 리더십이 아니라 아, 예수님은 섬기는 리더십이다. 그 서번트 리더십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 섬기기 위하여서 아, 예수님은 아, 물을 떠와야 됐고 허리를 굽혀야 됐고 아, 수건을 둘러야 했고 그리고 일일이 닦아주면서 행하는 그 일. 근데 이 일이 아, 그때 한 번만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아, 초대교회 공동체 안에서는 수시로 서로 발을 씻어주는 일이 많이 있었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의 서신에도 이런 문장이 나오고 또 히브리서에도 보면은 너희 가운데 행하는 풍습 가운데 서로 발을 씻기는 것과 이런 것들이 나오는 걸로 봐서 이것은 이례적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제자들이 수시로 공동체 안에서 섬기기 위하여서 이 발을 씻겼다. 그런데 이 발을 씻기는 일들, 이런 일들은 항상 누가 했느냐면은 교회 리더들이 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서는 서로 리더가 될수록 더 이렇게 씻어주면서 섬기는 일을 통하여서 세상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정말 크리스찬만이 갖고 있는 그런 사랑의 섬김이 있었다, 이런 것을 얘기해 줍니다. 어, 이 우리가 어떤 이 바깥에 나가서 이게 수련회를 한다든지 인원이 많지 아니할 때는 항상 이런 아, 세족식을 종종 이렇게 합니다. 아, 저도 아, 세족식을 아, 두 번 이렇게 했는데 아, 이 두 번이라는 <laughs> 숫자가 굉장히 작네, 그죠? 아, 많이 하지 않냐고 이렇게 두 번 했는데 아, 한 번은 트레스디아스의 그 모임에 갔다가 아, 그 섬기는 그 사람들이 아, 제가 참가자여서 배우는데 아, 갑자기 이렇게 불이 꺼지더니 아, 그들이 이렇게 세수대야로 이렇게 물을 떠다가 와서 어, 제 발을 씻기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때 굉장히 마음이 어, 뭉클하고 막 그랬습니다. 너무 좋았습니다. 아, 그리고 또 한 번은 아, 아버지 학교에서 아, 거기 참석했는데 마지막 날 자기 아내를 다 초청을 하라고 그래서 아내를 초청하고서 제 아내의 그 아, 이렇게 발을 씻기는 일이 있었습니다. 어, 그런데 진짜 눈물 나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야, 내 아내를 여태까지 내가 이렇게 섬긴 적이 있는가. 아내의 발에 대해서 손을 대는 순간에 나의 부족함, 또 하나님에 대한 감사, 어, 이런 거 모든 것들이 복합적으로 막 떠오르면서 어, 막 통곡이 나오는 거예요. 아, 이게, 이게 굉장히 은혜다. 이게 섬긴다는 게 굉장히 은혜다. 이런 것을 경험을 해서 에, 교회에서도 아, 이게 좀 이렇게 세족식을 하면 참 좋겠다. 근데 인원이 많으니까는 아, 제가 씻는 것이 아니라 우리 교회 앞에 있는 리더들이 아, 이렇게 성도님을 섬기면서 이렇게 하면은 참 좋겠다.
근데 이게 씻는 것이 약간 이렇게 좀 어색하면은 이 부부를 이렇게, 이렇게 모셔다가 이렇게 하는 것도 괜찮다 이런 생각하는데, 아, 이게 주님께서 먼저 본을 보이신 것처럼 너희들도 이와 같이 하려 함이라라는 말씀인데, 아, 속회 안에서도 뭐 이런 거 한번 있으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아, 속회 안에서도 우리가 한번 이렇게 한번 섬기는 일을 하겠습니다. 아니면 각 기관에서도 이렇게 하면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교구장님이 속장님들 씻어주고 막 이렇게 하는 것, 어, 정말 해보면은 다릅니다. 아, 직접 마, 말씀 읽는 거하고 우리가 친히 이렇게 하면서 닦아주는 순간에 거기에 주님의 임재가 딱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뭐 주님의 사랑을 느낄 수가 있고 감동이 되는데, 아, 우리 예수님이 주와 선생이면서도 제자들의 발을 씻기셨다는 거예요. 가장 먼지 나는 그 발을 씻으시면서 대할 때에 너무 감격되는 거예요. 아, 제가 처음에 트레스디아스에서 제 발을 씻을 때에는 무좀으로 고생을 했는데 무좀 받은 내 발을 <laughs> 씻는다는 게, 그래서 그 사람한테 얘기해서 나 무좀이 있는데 어떻게 할 거냐고 그랬더니 그래도 씻기겠다고. 아, 네, 감동이 됐습니다. 아, 주님의 은혜가 여러분 모두에게도 오늘 말씀처럼요, 아, 우리 예수님의 마음은 섬기는 마음이고 허리를 숙이는 마음이고 닦아주는 마음이고 또 이렇게 씻어주는 마음이고, 이 마음을 가지고 예수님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고 섬기셨던 것처럼 우리 교회의 공동체도 서로 섬기며 사랑하는 마음으로 끝까지 가서 세상이 알지 못하는 훈훈한 사랑으로 서로가 격려받고 힘을 얻는 우리 신앙 공동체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 기도합니다. 감사 헌금 신마리 권사님 드리셨습니다. 감사 헌금 우미숙 권사님 드리셨습니다. 감사 헌금 허영순 권사님 드리셨습니다. 범사에 감사합니다. 오은영 권사님 드리셨습니다. 허영순 권사님 아, 또 드리셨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마음에 깊이 새겨 경건한 사순절을 시작하게 하소서. 최성수 권사님 드리셨습니다. 신실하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이 드려진 예물을 축복하여 주시고 사순절에 하나님 더욱더 예수님 사랑하며 따라가려는 그 신실한 마음을 감사로 표현을 했습니다. 또 오늘 주시는 이 세족식을 통하여서 이 사순절의 절정 때에 예수님께서 그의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며 섬기셨던 모습들처럼 저희들도 주님을 더 겸손한 마음으로 섬기게 하시고 또 이웃과 우리 형제를 사랑하는 사순절이 되도록 도와주시옵고, 우리 교회와 성도들, 세상은 점점 고통과 어려움 속에 있고 지진의 피해와 온갖 폭력과 전쟁이 난무하는 때에 주님이 오실 때도 언제인지는 알지 못하지만 이런 때가 되면은 무화과 나무에 열매를 맺듯이 인자가 올 때가 가까이 왔다고 말씀하신 것처럼 주님, 이 세상이 너무 고통 가운데 있사오니 오셔서 다스려 주시옵시고 우리 믿는 저희들에게 힘을 더하시사 더 많이 예수의 사랑을 가지고 섬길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드려지는 예물을 복주시고 성도들에게 응답하여 주시오며 오늘도 성령 충만한 하루 되게 하여 주시고 또 오전에는 또 우리 지방에 여선교회가 모여서 귀한 신앙을 갖사오니 저대 귀한 행사 후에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지방 여선교장을 이끌어 나가는 온영 권사님에게 힘과 지혜와 능력도 더하시옵소서. 오늘 우리가 기도할 때에 성령께서 생각나게 하시고 주의 영의 이끌림을 받아 간구할 때에 마땅히 구할 것을 구하게 하여 주시고 연약한 자들을 주님이 찾아가셔서 저들의 이름을 불러주시고 회복하게 하시고 건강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주께 돌립니다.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합니다. 주여.